안 돼.
백, 다야. 안 돼!
뭐야, 지민이, 지민이 백사 세까지 왔다. 우리, 우리 아빠 대단하다. 진짜.
내가 예준이보다 회오리를 더 잘하는 걸 보여주겠어. 어?
아버지, 저 곧 팔십 살이에요.
너무 많은데? 아, 이거, 이거, 괜찮이도 못할 것 같은데? 오케이.
나 열한 칸을 하는 사람이 이유가 아니야.
야, 나 했다!
아버지, 이제 백오 살이에요? 저 칠십구 살이에요.
어, 칠십구 뭐야.
아, 칠십구에서 이렇게 죽을 순 없는데.
내가 회오리를 일 등이라는 거를.
팔, 그래도 팔십 살까지 살아야 되잖아. 이렇게 못, 맡길 수는 없어. 우리, 어, 아버지 이제 팔십 살이에요.
야, 너무 어렵다. 아니, 너무 어려운데? 아니, 뭔 이런 회오리가 다 있어.
아버지 저 구십 살밖에 못 살 것 같아요. 이십, 그래도 여덟 칸은 그래도 참 아슬아슬, 아슬아슬하게 하고 있네.
오케이. 아, 나 막혔다.
음, 난, 난 여덟 칸에서 막힐 것 같은데.
재밌다.
아, 진짜. 그래도 팔십오 살까지는 살아봅시다.
근데 진짜 너 머리가 왜?
어, 어,
응.
그래, 팔십오 살까지는 내가 살아주겠어.
예준아, 너 핸드폰에서는 너 몇이야?
나 한 칠십 정도 될걸?
응. 역시 예준이보다 내가 더 잘해.
아니, 왜냐하면 내가 중간에 컴퓨터를 바꿔서 그런 거 아니면, 야, 나 이제 팔십삼 살에 죽을 것 같네.
나 예준아, 나, 나 타워에서 나, 나, 박미, 나 박, 나, 나 민준이 이겼다.
음,
그래서 나 우리 오청사 중에서 나 이긴 자야.
민, 그 뭐였지? 민준이? 무슨 민준?
박민준. 우리 옥청사에서 있잖아. 방구. 방구동구. 빵 안 돼. 나 연기 막혔다. 상지의 옛날 여자친구.
아, 나 팔십오 살에서 이제 죽나 봐, 아빠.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여보, 진짜 어려워. 진짜 어려워.
어, 다행히 아빠 나 구십 살까지는 살 것 같다.
아, 안 돼!
아빠가 아니고 이제 형이라고.
이거 아니, 점프를 먼저 눌러야 돼, 아닌지. 가면서 점프를 눌러야 돼? 아니면, 가면서 점프 눌러, 눌러야 돼. 점프를 해가지고 가서 눌러야 돼. 아니면, 아니면 점프해서 가야지.
아, 진짜, 나 삼십육 살에서 이렇게 죽을 순 없다고!
나도야!
아버지 백육 살에서 죽으시는구나.
어, 맞아.
방구니?
예준아, 내가 왔다. 나,
방구야, 너 내 친색이 없지?
어, 맞아.
박가영.
그렇구나.
왜?
너 박가영하고 너 사귀잖아.
그렇구나.
아니, 뭐가.
너 박가영하고 사귀잖아. 몰라?
그래서 그게 왜?
너 언제부터 사귀니?
어,
어.
누가 고백했니? 그게 참 궁금하단 말이야.
내가 먼저 고백, 고백했어.
뭐?
누구?
에반데?
내가 먼저 널 좋아한 거야.
누구?
어, 박가영이 고백했어.
진짜?
응.
아니, 뭐라고?
그게 사실이냐?
왜 그래, 예준아?
그렇구나. 나도 여친 없는데 말이야.
살다 고백을 처음 받아봐, 오늘. 대박이야.
나는, 그- 나는 일도 나는 못 받았는데, 고백을.
야, 백 일까지 가면 대박이다, 이 친구야.
아, 얘들아, 근데 나 구독자, 나 삼십사, 나 서른네 명이잖아? 아니, 삼십사 명이잖아?
서른네 명이 맞지?
아, 맞네. 근데 만약에 내가 백 명까지 가면 뭐 하지?
아, 백 명까지가 아니라 만 명까지 정도 가야 너가 정말 대단하지.
아, 그거.
진짜
자전거! 자전거 타면서 영상 올리기. 두 손 놓고.
내- 내가 두 손 놓고 타는 거 올리면 안 돼?
너, 너, 드립.
알았어.
이거 핸드폰 들면 되잖아.
그럼, 그럼 내가, 내가 들어볼까?
뭐지?
내가 찍어볼까?
나 이거 왜 말하지? 이상한데?
못 찍은 거야, 내는 또.
야, 요즘 망했다. 나 지금 나 목소리도 나- 나오게 하는데? 나 나오겠는데? 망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일 위네.
예준아, 나는, 예준아, 나는 백일곱 살에서 나는, 나는 지는 것 같아.
어?
아버지, 나 구십 살까지 살았어.
어, 우리 만약에 구독자, 천, 우와, 내 구독자, 만 칠천 명이다.
예준아, 예준아.
이렇게 나와? 아니야, 구독, 아니, 좋아요, 추가.
자, 해, 일단 회오리 안 하고 점프하기.
아, 방구야, 이제 너도 곧 있으면 지옥에 올 거야. 아니야. 이제 너도 곧.
방구, 다, 방구 다섯 살이구나.
난 지금
나는 구십 살이다. 이 소리야.
그래, 아니야? 반가워. 방구야, 됐어.
뭐야?
나는 갈게. 난 갈게.
난 열 살, 열, 지금 현재.
안녕. 나는 베스트.
와, 진짜. 방구의 증조 할아버지 죽으신다.
야,
어떻게 내가 근데 고백받은 거지?
너가 잘생겼긴 하지.
이거 이거, 여, 이거 열, 이제.
그런데 내 희망을 가져. 너도 잘생겼거든.
예준아, 망, 나 망했는데?
나는 고백받을 일도 생겼어.
야, 예준아, 나 망했다. 이거 열 칸 아니야.
아니, 못 뽑았는데.
기억나야지.
와, 진짜. 나 이제, 나 이제 최대 기록, 어, 팔 점 구다.
야, 얘, 야, 방구야, 너 이제 삼십이네.
컴퓨터로.
너 삼십일이네. 너 삼십이네, 이제.
살이야 지금.
어? 야, 예준아.
삼십세 살,
예준아, 너 구십일이네.
아, 나, 나 곧 죽을 것 같아.
삼십육 살, 삼십일곱 살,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아.
이게 진짜 아버지는 왜 진짜 아슬아슬하게 안 죽으냐.
삼십일 살에 죽었, 음, 삼십아홉 살 나는 사십칠 살, 사십팔 살.
아,
나, 나 구십,
예준아, 이제 나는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어, 이제 나는 두 번만 떨어지면 죽어. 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두 번이야.
이제 나, 나, 나 구십일 살에 죽을 것 같아요.
이거 두 번. 소리를 안 했잖아. 예준아, 나는 마지막으로 죽을 것
진짜 아버지보다 먼저 죽으신다 생각하는데.
다시
같아. 예준아, 이거
예준이 근데 정민이한텐 말하지 마.
어, 왜, 뭔데?
어, 좋아. 정민이한테 진짜 비밀로 할게.
아,
그거,
아까 형 말하지 말라 그랬어.
박가영하고 사귀는 거? 아, 예준아, 예준아,
근데, 근데 왜 말하지 마? 근데 왜 말하지 마?
내가 말하지 말라 했어.
예준아. 야, 예준아, 나 죽어.
엥?
어.
아버지, 살려주세요! 근데 형이라고 불러야 되나? 열다섯 살 정도 차이 나는데.
응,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나 하니나라 갔어.
안 돼. 너무 슬퍼.
하니나라에서 널 구경하고 있어.
나 육십한 살,
구경하고. 아, 예준이네.
아, 나는 구십삼 살에 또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예준이네 죽었는데 대머리 빡빡이가 되네.
아,
아, 진짜 이렇게 구십삼 살에 죽는 건가?
아빠 너무, 너무 나이가 많아, 아빠는.
나는 곧 하니나라 갔어.
야!
아빠,
뭐 있잖아.
진짜,
아주 잘 보여요!
마지막
아, 이렇게 이- 여섯 칸이 좀 어렵다.
한다. 한다. 쓰리, 대포. 아니, 아니, 왜 나 자꾸 안 눌러?
아니, 육십세 살이야. 나도 곧, 나는
해봐야 이거.
오, 아들아, 너 많이 먹었구나, 나이를.
아버지, 아버지도 나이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저는 육십사 살이에요.
저 이제 곧 죽을 거야, 아들아.
저 육십육 살이에요, 벌써. 저 육십칠 살.
아, 으,
아.
음, 근데 어차피 나중에 헤어질 거야, 예준아, 근데.
아.